네, 안녕하세요. 오늘 송도의 힐스테이트 레이크 사 차, 제가 한 일 주 전쯤에, 이 주 전쯤에 어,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렸었는데, 그때는 이제 공고가 안 나온 상태라서 대략적인 위치라던가 입지에 대한 설명을 좀 드렸었고, 어, 오늘 그 공고문이 나와가지고 분양가라던가 그 다음에 실질적인 조감도 그리고 평면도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업개요를 보시면은 자, 이렇게 조감도가 이렇게 나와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 자, 연수구 송도동이고 총 세대수는 천삼백십구 세대고요. 그 다음에 규모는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삼십육 층까지 열두 개 동입니다. 다만 조금 아쉬운 점은 어, 이쪽 왼쪽으로 이렇게 여기 이제 에스케이 럭스 오션하고 뭐 크리스탈 오션 자이, 그 밑에 어, 자이 더 스타 이렇게 큰 대형 단지 세 개가 바로 해변에 있는데, 거기에는 최고층이 사십구 층까지 올라갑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어, 최고층이 삼십육 층까지만 진행된다. 그래서 조금 이제 뻥 뚫린 view는 안 나올 것 같고요. 나중에 이 왼쪽, 나중에 이제 왼쪽으로 럭스라던가 어, 크리스탈 오션 자이가 아파트가 들어오게 되고, 이 앞쪽으로도 지금은 비어 있지만은 나중에 이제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면 힐스테이트 레이크 오 차 단지가 들어올 계획으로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완전한 뻥 view는 아니, 안 나올 거다. 하지만 그래도 세대별로 해서 이 또 아파트 사이사이 공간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쪽 세대들은 이 waterfront 호수view가 좀 나올 거고, 어, 이쪽 동들에서 이쪽으로 서쪽으로 쳐다보이는 세대들도 마찬가지로 이쪽에 아파트들이 있겠지만은 그 사이로 어느 정도는 view가 좀 보일 거다. 좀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이 위쪽으로는 이제 골프장이 건립이 될 계획으로 있습니다. 그런 상태고, 평형은 이제 팔십사 제곱, 그리고 구십구 제곱, 그 다음에 백구 제곱, 뭐 백육십오 대형 펜트하우스, 어, 이렇게 진행이 될 계획입니다. 입지를 지도를 통해서 보시면은, 자, 지금 여기 이제 빨간색으로 돼 있는 이곳이 힐스테이트 롱도 사 차고, 방금 제가 설명드렸던 이제 힐스테이트 레이크 오 차가 요 앞에 이렇게 들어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쪽 지금은 당분간은 이제 view가 뻥 view이겠지만은 분양을 하게 되면은 여기도 이제 아파트들이 올라오기 때문에, 어, 조금은 가릴 거예요. 그렇지만은 그 사이사이로 view는 waterfront 호수view가 나올 것 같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왼쪽도, 어, 이쪽 단지가 얼마 전에 분양을 했던 자이더 스타고요. 근데 여기가 작년 초에 분양을 했던 크리스탈 오션 자이, 여기는 지금 분양을 하고 있는, 어, 에스케이 럭스 오션 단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크게 세 개가 단지가 이-, 있기 때문에 뭐 뻥 뚫린 view는 안 보이겠지만은, 어, 이쪽 학교, 학교는 좀 낮기 때문에 이쪽에 있는 동들은 학교를 통해서 이렇게 view가 좀 어느 정도 보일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쪽 이렇게 사이로도 조금씩은, 어, view가, 어, 보일 것 같다. 좀 이렇게 예상은 돼요. 하지만 뻥 view는 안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요 사진 같은 경우에는 한 삼 주 전쯤에 이제 발표가 났었죠. 어, 국토부 승인이 난, 어, 송도 내 트램 자료입니다. 그래서 이 빨간 선이, 어, 송도 내를 이렇게 쭉 관통을 하는 그런 노선 흐름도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 보시면은 에이 육공육 역이 바로 보시면은, 어, 이쪽에 에이 육공육 역이 지금 보면 한 어, 요쯤에 들어올 것 같아요. 그래서 바로 힐스테이트 레이크 송도 사 차랑 어, 랑 바로 붙어 있다. 그래서 이 트램을 타고 이렇게 쭉 와서 나중에 지티엑스가 들어오는 인천대 입구역까지 뭐 빠르면은 오 분 정도면 아마 도착을 할 수 있지 않을까, 늦어도 십 분 내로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측면에 있어서는 대중교통이 지금 당장은 타기 어렵지만은 어, 나중에 트램을 타고 지티엑스까지 탈 수 있는 그런 어, 입지가 굉장히 좋아질 여력이 있다. 그리고 이쪽 팔공구랑 육공구 이쪽 아파트들은 사실 대중교통도 중요하지만 어쨌든 이 호수뷰라던가 이쪽 왼쪽 ocean view, 어, 그리고 위쪽에 이런 뭐 골프장 view, 밑으로는 골프장 view, 어, 이런 자연의 그런 되게 유니크한 이런 프리미엄이 어, 굉장히 뚜렷한 단지들이기 때문에 어, 이, 이 교통적인 측면이 플러스 되는 거는 나중에 지금보다 오히려 플러스 될 어, 그럴 좋을 호재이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세대 배치도랑 평면도가 이제 나와서 홈페이지에서 제가 좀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게 보시면은 방향이, 자, 이쪽이 이제 북쪽이고 이쪽이 북쪽이고 이쪽이 남쪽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쪽이 북쪽이고 이쪽이 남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 이쪽이 waterfront 호수고 이쪽, 그리고 이쪽 방면이 이제 ocean view, 어, 서해 쪽입니다. 그래서 지금 팔십사 에이 같은 경우에는 포베이, 어, 판상형으로 전형적으로 잘 나왔고, 조금 적지만은 알파룸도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안방에 드레스룸도 크게 잘 나와 있고, 어, 백사십오 세대라서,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이제 요렇게 남서향, 남동향, 이쪽에서 보시면은 요 라인입니다. 남, 남동향, 그다음에 요 뒤에 보이는 요렇게 남서향, 어, 요렇게 요 단지, 요 단지, 여기 네 개 동, 아, 세 개 동, 세 개 동으로 이루어진, 어, V자 형태의 아파트 세 개 동에서 이쪽 하나, 이쪽 하나, 요렇게 해서 팔십사 에이 형태의 타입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팔십사 비가 이백육십사 세대로, 어, A보다 평, 어, 그 세대수가 더 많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은, 자, 이걸 제가 조금 확대를 잠깐 해보면, 자, 이게 이제 단지 그 조감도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보시면은 이렇게 네모나게 지어진 여기 단지들 있죠. 왼쪽에 이게 네모나게 좀 지어졌고, 일반적으로 우리가 요즘 이제 신축 때 많이 사용되는 V자형 이런 단지가 여기 하나 둘 세 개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판상형 A가 백사십오 세대로 조금 적게 나왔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팔십사 비를 일단 설명을 좀 드리면, 이게 잘 안 보이면 좀 확대를 할게요. 자, 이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우측에 위에 요렇게 방향이 돼 있는 애들이 이 팔십사 비다. 이백육십사 세대고, 향은 요게 지금 북쪽이기 때문에, 이쪽이 북쪽이기 때문에 어, 이쪽 창을 기준으로 했을 때 어, 약간 북향에 가까운 서향이다. 그래서 북서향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이, 이쪽 동이라던가 이제 이쪽 동이 되겠죠. 어, 이쪽 동 같은 경우에는 아까 지도를 봤을 때 어, 조금 골프장 view라던가 그 다음에 뭐 럭스 오션이랑 어, 자, 그 크리스탈 오션 자이 그 건물 사이로 해서 어, 서해 대교, 어, 아, 인천대교 서해 쪽으로 해서 인천대교 view가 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고, 또 이, 이쪽 밑에 있는 단지들 같은 경우에도 뭐 저기 트, 그 아파트들 사이로 해서 조금씩은 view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좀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팔십사 씨 같은 경우에는 자, 이 네모난 이쪽 왼쪽 동들에서 이쪽으로 아마 이 거실 기준으로 해서 이 양, 다 양창이에요. 양창이고, 어, 그 홈페이지에서 브이알로 평면도를 보니까 다 통창입니다. 창이 큰 통창으로 뭐 개방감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요렇게 거실에서 이렇게 view가 다 나온다. 이렇게 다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팔십사형이 지금 세 개 타입이 있는데, 기본적인 어떤 맞통풍을 굉장히 중요시하고, 어, 나는 view도 좋지, 중요하지만은 어떤 이런 편의성이라던가 통풍되는 거, 그리고 뭐 좀 이런 안정된 느낌을 좋아한다고 하시는 분들은 어, 팔십사 에이로 조금 선호를 하실 것 같고, 나는 약간의 타워형 구조를 이렇게 가지고 있는, 있지만은 어, 그래도 송도는 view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양창의 개방감을 원하는 어, 그런 분들은 어, 팔십사 비와 팔십사 씨를 더 선호를 하실 것 같아요. 다만 또 팔십사 비랑 팔십사 씨 중에 비교를 해보면 어, 아무래도 이쪽 향이 어, 이쪽이라던가 이쪽으로 볼 수 있고, 이쪽 같은 경우에는 약간 이제 북향에 가까운 서향이고 나머지는 약간 북향에 가까운 동향으로 view가 나오기 때문에 어, B보다는 C가 좀 더 인기가 좋지 않을까 좀 이렇게 예상을 해요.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는 경쟁률이 나중에 이제 물론 뚜껑을 까봐 알겠지만 뭐 팔십사 에이랑 C가 조금 높을 것 같고요. 청약 가점 커트라인이. 그리고 팔십사 비가 조금 낮지 않을까 좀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또 좋은 점은 기존에 이제 그 자이더 스타라던가 럭스 오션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팔십사가 많았죠. 그래서 팔 호 초과가 되는 추천제 물량이 많이 없었었습니다. 그래서 조금 이제 분양 물량을 소진하는데도 지금 애를 먹고 있었었는데, 이번 어, 힐스테이트 같은 경우에는 추천 물량도 굉장히 많이 나왔다. 그래서 가점이 안 되시거나 일 주택자 처분 조건으로 넣으시는 분들은 어, 구십구 에이랑 구십구 비를 중에 선택을 해서 청약을 한번 어, 넣어보시면은 어, 좋은 추첨의 기회가 있을 것이다. 어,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분양가. 분양가를 보면은 일단 이렇게 세대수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지금 특별공급 같은 경우에는 팔십사 타입에서만 나옵니다. 왜냐면 분양가가 얘네들만 구억 이하예요. 그렇기 때문에 특별공급이 여기서만 나왔고, 그래서 특별공급이 총 사백이십삼 세대입니다. 천삼백십구 세대 중에 특별공급이 사백이십삼 세대, 어, 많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방금 말씀드렸던 대로 구십구 타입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추천 물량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뭐 백구 타입 같은 경우에도 세대수가 많기 때문에 이번에 서울, 어, 수도권, 인천, 경기, 어, 거주하시는 분들 중에서 가점이 낮으신 분들은 꼭 이 대형 물량, 어, 추첨에 도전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분양가를 좀 보면은, 자, 대부분 보면 이제 팔십사에이를 기준으로, 팔십사 타입을 기준으로 해서 지금 구억이 안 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죠. 팔억대로 나와 있고, 그래서 얘네들은 중대가 가능하다. 하지만 이 밑으로는 중대가 현재상으로는 안 되는 걸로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가장 중요한 계약금이 다행히도 여기는 십 퍼센트 나왔습니다. 기존의 자이더스타라던가 럭스오션 같은 경우는 계약금 이십 퍼센트라서 어, 계약하는데 좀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여긴 다행히 계약금이 십 퍼센트로 나왔기 때문에, 어, 계약을 할 때 일단 팔천만 원 중후반대의 돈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팔사형에서 어, 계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그 앞전 단지들에 비해서 부담감이 조금 적어지는, 어, 그런 좋은 단지, 좋은 단지다, 좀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시세 같은 경우에는 뭐 기존에 자이더스타라던가 어, 럭스오션에서 계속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고, 지금 이제 분양가 같은 경우에는 힐스테이트 같은 경우가 구억이 초과가 안 되는 팔억 중후반에 나왔고, 실거래가 같은 경우에는 힐스테이트 레이크 이 차 같은 경우에 뭐 십이억까지 형성이 되어 있고, 퍼스트파크 같은 경우에는 십사억 후반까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호가 같은 경우에는 십이억, 십육억 이상이 나오고 있고, 입주가 이십오 년 칠월입니다. 지금부터 삼 년하고 한 삼 년 반 정도 남았기 때문에 이때는 지티엑스비도 착공이 들어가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때쯤 되면은 못해도 육공구 아파트들이 보수적으로 봤을 때 십오억 이상은 충분히 시세가 나올 거다, 이렇게 좀 보고 있고, 그렇게 따지면 입주할 때 시세 차익이 뭐 적으면 한 오억에서 많으면 육, 칠억까지도 나올 수 있는 그런 개인적인 예상을 조금 가지고 있습니다. 어, 지금 최근에 자이더스타랑 럭스오션이 계약금 이십 퍼센트랑 높은 분양가 때문에 좀 고생을 하고 있었는데, 어, 이번 힐스테이트 레이크 사 차 같은 경우에는 조건이 계약금은 십 퍼센트고 분양가도 구억이 안 넘기 때문에 그 이전 두 개 단지들보다는 조금은 청약하기가 나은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 물론 view가 뭐 뻥view는 아니라는 그런 약간의 단점은 있지만, 어, 일군 브랜드와 그 다음에 송도 육공구의 그런, 어, 희소성, 그런 메릿, 입지적인 메리트가 충분히 있는 단지이기 때문에, 어, 본인 처-, 어, 조건을 보시고, 뭐 자금 조건을 보시고 청약을 할 수 있는 분들은 꼭 도전을, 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